미래의 희망인 아이들. 그리고 상처받는 아이들이 없는 세상을 위해 마련된 다양한 사회 안전망. 그중에서도 관심과 지원이 시급하다는 그룹홈의 얘기를 들어보자. 서울의 한 그룹홈. 소규모 아동보호시설인 그룹홈은 위기의 아동들을 위해 꼭 필요한 공간이다.
예, 그룹홈은 대안가정입니다. 양육시설의 한 일종인데요. 주로 이제 요보 아동들은 가정 해체인 경우에 빈곤이나 이혼 등의 부모의 사망이나 이런 경우들로 양육이 필요한 아동들이 주로 요보 대상이고요. 그리고 요즘은 베이비박스 아기처럼 유기된 영유아들도 대상입니다.
아이들에게 부모나 다름없는 그룹홈 교사들. 일반 가정처럼 편안하고 따뜻하게 아이들을 돌보려고 애쓴다.
그룹홈은 일반 양육시설과 달리 소규모로 아동들을 보호하기 때문에 아이들과 가정과 같은 형태에서 보호가 가능하고요. 저희가 일반 주택에 그룹홈이 설치하게 되어 있어서 간판을 걸지 않고 그로 인해서 아이들에게 낙인감을 주지 않고요. 또 소규모로 5에서 7인을 아이들을 보호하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가정집에서 아이들을 많이 양육하는 형태로 하는 사회복지시설이라서요. 아이들이 느끼는 낙인감도 별로 없고 또 외부에서 봤을 때 아, 저 집이 시설인가 뭐 이런 부분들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아동들이 심리정서적으로도 훨씬 안정되어 있고요. 또 또래 생활 친구들하고도 잘 어울리고 또 그로 인해서 아이들이 훨씬 학업 성적이라든지 학교 적응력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룹홈은 다른 아동 양육시설에 비해 여러 가지 측면에서 다른 대우를 받고 있다는데.
예, 그룹홈의 경우에는 보통 방 3개, 화장실 2개 해서 30평대 주택을 마련하게 되어 있는데요. 설치할 때도 운영을 하시려고 하시는 시설장님이 보통 마련을 해갖고 들어가는 상황이어서 좀 경제적으로도 어려운 상황이고요. 운영을 하고 설치를 하는 과정에서도 정부에서 기능 보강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지원이 없기 때문에 보일러가 고장나거나 누수가 되거나 하더라도 전부 시설장님이 자부담해서 시설을 기능 보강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운영비나 보호 아동에 대한 지원도 마찬가지. 일반 양육시설의 경우 전액 지원이 되지만 그룹홈은 그 기준이 까다롭고 제한적이라는데.
저희 그룹홈 같은 경우에는 월 운영비가 28만 원밖에 지원이 되지 않아서 아동 5명에서 7명 양육하기에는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고요. 양육시설 같은 경우에는 보장시설로 이제 지정이 되어 있어서 아이들 급식비라든지 부식비라든지 기능보강비 같은 것들이 지원이 되는데요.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는 국민기초생활수급자로 지정이 돼요. 그래서 운영비 정부에서 나오는 월 28만 원 이외에는 아이들에게 들어가는 식비 이런 부분들은 국민기초 생계비로 지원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하지만 나날이 그룹홈처럼 자연스러운 인간관계 속에서 보호를 받아야 하는 아동의 수는 늘어만 가고 그룹홈의 역할도 더욱 중요해지고 있는 실정이다.
그룹홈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대부분 학대나 가정해체로 들어오기 때문에 대형 시설에서 아이들을 대규모로 보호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소형과 같은, 그러니까 일반 가정집과 같은 형태에서 소규모로 아이들을 양육하는 것이 훨씬 더 좋고요.
사정이 이렇다 보니 그룹홈에 종사하는 선생님들에 대한 처우는 더욱 좋지 않은 현실. 대부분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일하지만 기본적인 보장도 안 되는 상황이라 선생님 구하기가 쉽지 않다.
선생님들은 이제 원래 근로시간 하면 하루에 9시에 출근해서 5시, 6시면 퇴근들을 하셔야 되는데 아이들은 여기 24시간 생활을 하고 있고, 그리고 영아들 같은 경우는 정말 24시간 밤에 잠을 못 자고 아이들을 케어해야 되는데 3명 가지고 교대가 잘 안 이루어지고, 선생님들 기본적인 정말 아파서 병원을 가야 된다든지 집안의 경조사라든지 명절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사실 챙겨줄 수도 없고 쉴 수도 없고.
게다가 일부 시민들의 경우 잘못된 인식 때문에 곱지 않은 시선으로 그룹홈 입주를 반대하기도 한다는데.
아직 사회적으로 인지도가 낮다 보니까 사회적 관심도 부족하고 정부의 지원도 부족한 상황입니다. 아이들이 그룹홈을 통해서 가정과 같은 환경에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또 제도적인 지원 부탁드립니다.
사회의 기초 단위인 가정 속에서 보호받고 자라야 할 아이들을 위해 그룹홈에 대한 관심과 공감이 필요할 때다.